짐 검사는 진짜 엄청 까다롭지가 않아서 다행이네. 그라시아스. 아, 버스를 열네 시간 정도 타고 왔는데, 아, 진짜 힘드네요, 버스 타는 게. 체크인은 잘 했고요. 아, 적응 안 되는데. 아, 아니 봐봐요. 그나마 뒤에 맞아 다행이네. 아, 이거 어떻게 지나가. 와, 아, 또 다 젖었어. 아, 여기가 낄리낄리 전망대래요. 야, 진짜 한국으로 치면 그냥 달동네인데 다들 대단하다, 저 오르막을. 아까 저 낄리낄리가 아니라 여기가 전망대 포인트 같아요. 여기 아직 거품, 거품 묻어있어요.
아, 그래요?
저 천삼백 원 주고 샀어요. 가방에 달으려고. 불이 하나 둘 켜지고 있는데 생각보다 어두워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네. 라파스 여기 전망대가 좋은 게 여기 보시면 쭉 파노라마 view예요. 저쪽에는 이쪽이구나. 저쪽에 설산도 있어요. 구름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진짜 오. 마녀시장에서 일 점 칠 킬로미터만 오면 전망대 올 수 있거든요. 꼭 한번 보러 오세요. 야, 이거 진짜 괜찮다. 야경 진짜 이쁘지 않나요? <laughs> 와.
이게 어느 쪽을 봐도 지금 너무 이뻐갖고 높은 건물들만 있는 야경이 아니라서 더 이쁜 것 같아요. Valle de la Luna.
Eh, como móvil, claro, vamos.
Sí, ¿cuánto cuesta?
cuarenta pesitos.
¿cuarenta?
Sí. Los dos nomás les Claro, veinte, veinte.
Eh, veinte, veinte, veinte. No, no, no. Todos veinte.
No sabe.
Porfa.
No sé.
treinta, treinta. Gracias.
De nada.
<laughs> 아, 여기서 티켓 사는구나. Valle de la Luna, 볼리비아. Sí, dos. 아, 한 명당 이십 볼리비아네요. 네. 티켓은 따로 없고 그냥 이십 볼리비아 아, 내면 들어올 수 있어요. 여기가 원래는 달의 계곡이 아니었대요. 루이 암스트롱이 오고 나서 여기가 가장 달의 표면이랑 닮았다고 이름을 바꿨다고 하던데, 달의 계곡이라고. 생각보다 넓은데요? 아니, 바위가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아, 뭔가 흙이 나오네. 누가 이렇게 만든 것도 아닌데 자갈들이 여기에 다 박혀있어. 아, 엄청 신기하잖아요? 또 자갈들. 여기가 photo spot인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못 앉아. 그래서 이렇게. 생각보다 근데 큰데요? 어, 여기 view가 이제 이곳과 아타카마에 똑같이 달의 계곡이라고 있는데, 이제 루이 암스트롱이 이곳에 오고 이곳이 더 달과 닮아 있다고 가본 사람만이 알겠죠? 표면들이 다 이렇게 생겼는데도 선인장이랑 풀들이랑 어디에는 자갈도 박혀있고, 이제 블로그랑 그 뭐지? 이런 후기에는 다들 스케일이 엄청 작다고 그랬는데 아닌 것 같아요. 엄청 커요. 우와, 대박. 무섭다, 이 협곡이. 어, 멋있죠, 협곡. 아, 문제는 비가 갈수록 많이 오는데. 아, 이거 선인장도 엄청 신기하게 생겼네. 뭔가 썩은 것 같으면서도 <laughs> 안 썩었어. 근데 이거 나무 다 보수해야 될 것 같은데. 다 이거 썩어서. 이거 누구 하나 걸려란데. 아, 이거 맞네. 이 가운데가 이게 하나 부러지면 그냥, 와, 이 아래가 이거 그냥 이게 악마의 목구멍인데 이게? 와, 끝이 안 보여. 이거 나무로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야, 무섭다, 무서워. 아, 이거 하나씩 함정이 있어. <laughs> 아, 저거 이쁘네. 저 위에 딱 선인장 하나. 저기에 선인장이 생겼지? 어, 이제 가장 높은 전망대.
와, 한눈에 내려다 보이네. 이야. 저분 포지션이 바뀌었어.
어, 어, 왜 저기 갔지? 여기였지 않았어요, 아까? <laughs>
아니, 아니, 이 아래였는데? 아, 저분은 그냥 막 올라가. <laughs> 미치겠다. 저기 저분 보이시나요? 야, 대박. 극한 직업. 한 시간 전부터 계속 피리 불고 있어요. <laughs> 포즈 취해주고 있어요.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잘 찍어요.
귀여워. 아니, 저렇게 한 발로 지금 <laughs> 몇 분을 서 있어. <laughs> 투철한 직업정신이네. 다시 안녕. <laughs> 또 포즈 취. <laughs> 미치겠다. 아래서 누가 사진기 들면 바로 포즈네. 피리 불다 말고. 정말 프로페셔널 아니에요, 저 정도면?
Recarga.
Mirador uh, Titanic? El Alto?
Bueno está, señor. cincuenta, ¿no?
El Alto de Mirador?
Dos personas, diez bolivianos.
Diez Bolivia, eh, sí. 오 볼리비아. 육백 원에 케이블카 탈 수 있어요. 가성비 최고인데. <laughs> 가성비 케이블카. 야, 육백 원에 이런 케이블카를 어디서 타?
진짜.
<laughs> 진짜 너무 너무 싼데.
한국에서 이만 원 정도 할 거면
그러니까 왕복 천이백 원이면, 야. 아, 제가 그 통영인가? 어디 미륵산 케이블카 길다고 타봤거든요?
음.
이거보다 짧아. <laughs> 아니, 이거 너무 긴 거 아니야?
불안해요, 살짝 너무 길어가지고.
어, 저 산 하나로 올라갔어 지금. 야.
와.
고도 사천오백 정도인데 협곡이 나왔어. <laughs> 더 올라가요. 아, 이 정도면 그냥 놀이기구 수준인데요? <laughs> 아까 그만큼 올라오고 또 가는데, 아니 이게 어떻게 육백 원이야? 진짜 이거는 볼리비아에밖에 없는 것 같아. 지상철. 지하철이 아니라. 아, 근데 이렇게 고지대의 마을에 이런 거 없으면 어떻게 살아. 설산이 바로 보이네. 저쪽이 진짜 설산. 와. 와, 이 케이블카 전망대가 진짜 좋네.
와. 와. 와, 멋있다.
이게 웬만한 백 층 건물 전망대랑 똑같은데요.
뭐라고 했지?
아, 데 훌리오.
디에스씨 셋 셋.
아, 우리가 아까 여기서 열로 갔어야 되는데 일로 왔구나.
반대로 왔어요. 그래서 저희 잘못 본 것 같아요.
일로 왔어야 돼. 이제 여기서 다음 전망대 사백 원. 이렇게 전망대 투어 해도 <laughs> 아, 천오십 원에, 야, 이거 진짜 혜자인데. 진짜. 아니, 이거 천 원에 <laughs> 미치겠다 진짜. 와, 이 고지대에 있는 집들 보세요. 와, 진짜 이거 없었을 때는 이거 어떻게 살아? 와, 구름이랑 엄청 가까이 있어요 지금. 햇빛 바로 아래라 어, 뜨겁긴 하다. 야, 축제는 축제네. 저렇게 건전하게 해야지 왜 거품을 쏘는 거야? 이제 정거장 옆으로 오면 여기 미라도르 전망대로 향합니다. 에이, 오, 여기가 바로 엘 알토 전망대예요. 아까 반대랑은 또 진짜 전혀 틀리네. 야, 천 원에 즐길 수 있는 전망대. <laughs> 라파스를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후기를 보면은 여기를 그냥 지나치시는 분이 많은데 꼭 들리세요. 라파스 오시면 그냥 가지 마시고 반나절이면 여기 왔다가 갈 수 있거든요. 이왕이면 하루 해서 야경도 보시고 달의 계곡도 보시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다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마을 근처로 다 돌 수가 있어서 달의 계곡도 그렇고 전망도 그렇고 야경도 그렇고 접근성이 쉽기 때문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